저희의 프로젝트는 답을 맞춰라입니다.
프로젝트는 답을 맞춰라입니다.
팀명은 우수팀이고 이유는 구본우의 우를 따고 김준수의 스를 따서 우수팀이고 또 우수는 좋은 뜻이기 때문에 우수팀입니다. 팀원은 구본우입니다.
김준수.
먼저 주사위를 굴리고 사다리를 타서 두 문제를 풀겠습니다. 또 스도쿠를 풀겠습니다. 먼저 사다리를 타겠습니다.
4번이 나왔습니다.
주사위를 굴려보겠습니다. 3번을 뜻하는 콜룸이 나왔습니다. 먼저 3번부터 3번 콜룸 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3번은 7 곱하기 yhdeksäntoista 19 빼기 소괄호 viisitoista 15 더하기 viisi 5 소괄호 닫고 그것의 답을 풀어보겠습니다. 7 곱하기 yhdeksäntoista는 7 곱하기 19고 그것에서 15 더하기 5인 20을 빼면 답은 113이 나옵니다. 또 그 다음엔 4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Seitsemän 나누기 C 더하기 C를 괄호에 넣고 거기서 나누기 4 더하기 19를 하면은 소괄호를 계산하면 답은 7이고 거기서 나누기 4를 하면 여기 소괄호를 계산하면 8이고 나누기 4를 하면 2고 거기서 19를 더하면 21입니다. 그리고
스도쿠를 풀겠습니다.
수도쿠의 답은 입니다. 다 확인했습니까? 그 다음에는 제가 아쉬웠던 점은 방금 4번을 풀 때 소괄호의 답을 잘못 말한 것이 아쉬웠고 또 만들면서 조금 애매한 것들이 많아서 그것을 좀 어렵게 처리해서 아쉬웠습니다. 또 좀 별로 멋지지가 않아서 아쉬웠습니다.
저는 그 계산이 좀 복잡하고 그 계산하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.
그리고 재밌었던 점은 핀란드어를 배워서 프로젝트를 만드는 게 재밌었습니다.
저는 핀란드어를 통해 스도쿠를 만들어 보니까 재밌었습니다.
이상으로 저희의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
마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